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초 용어 특강의 수학편을 함께하고 있는 주연쌤이에요. 자, 이번에도 용어 하나를 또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이 앞에 왔습니다. 두근두근 쿵쿵 아마도 우리 친구들도 궁금할 텐데 하나하나 용어를 알아가는 재미가 분명히 있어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하고도 약간 이어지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고 또 새롭게 만나는 용어여서 아마도 여러분들 보면요. 오, 이거 좋다라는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오늘 만나게 되는 용어는요. 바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제곱수예요. 제곱이라고 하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았는데 제곱수? 오, 약간 아리까리한데 라는 친구들 있죠? 자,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오. 또 다른 이름은 뭐 있죠? 그죠? 제곱근 이, 제곱근 삼, 제곱근 오. 이런 친구들은요. 바로 근호, 즉 루트를 사용해서, 자, 루트를 사용하여 나타낸 그런 수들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근호로 나타낸 수들이 모두 어, 유리수가 아닌 수다라고는 할 수가 없어. 어, 얘네가 다 무리수는 아니라는 뜻이야. 왜일까요? 이 근호를 없애고 수로 탄생할 수 있는 수들은 굳이 무리수라고 하지 않거든요. 음, 그 친구들은 우리가 유리수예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 루트 사가 있어요. 루트 사가 지금 이래요. 루트 구는 삼이고요. 루트 십육은 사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자세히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루트 십육이 있어. 자, 그러면 루트 십육이라고 한 이 친구에 대해서 파헤쳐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했을 때 그럼 루트 십육이라고 하는 친구를 두 번 곱해서 결과적으로 근호 안에 있는 수 십육이 나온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루트 십육 곱하기 루트 십육은 이렇게 십육이다라고 한번 식으로 써봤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나오느냐면, 어? 근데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십육이 되는 거 이거 말고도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맞아요. 또 뭐가 있죠, 여러분? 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십육이라고 하는 이 수가 사 곱하기 사를 해도 나오는 수다라는 거죠. 바꾸어 말하면, 어? 그럼 루트 십육과 사가 서로 어떻다라는 걸까요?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 그러면 루트 십육이 이렇게 사가 된다란 말이야? 아, 그래서 이렇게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에 여기 이렇게 나타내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선 얘네를 어떻게 우리가 표현을 하냐면요. 근호와 제곱이 만나면 뿅 사라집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근호 안에 제곱수가 있다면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제곱수 이것을 한자로 나타내면 두, 이, 탈승, 셈수 이렇게 해서 이름을 조금 다르게 불러요. 한자에서는 이승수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영어로는 스퀘어 넘버라고 부른대요. 자, 한자풀이는 어떤 수를 두 번 곱해서 나오는 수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수학 용어로 정리를 해보았더니 어떤 자연수를 제곱을 하여 얻은 자연수 또는 얘를 완전 제곱수라고 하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아, 이 제곱수는 어떤 자연수를 제곱하여 얻은 자연수구나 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제곱수의 용어 정리를 한 내용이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에 상자 안에 어떤 수가 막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 특수한 어떤 수들은요, 이 상자를 뚫고 나갈 수 있대요. 어떤 수들일까요? 맞아요. 이것을 근호 또는 제곱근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즉 근호, 그러니까 루트. 그러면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들은요, 자유롭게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란 뜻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제곱수들을 한번 써볼게요. 그럼 뭐가 있죠, 여러분? 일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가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구가 있죠. 또 뭐가 있어? 그죠? 구가 삼의 제곱, 그럼 사의 제곱은 십육, 이런 식으로 또 이십오, 이런 식으로 제곱수들은 근호 없이 자유롭게 나타낼 수 있는 수가 됩니다. 그러면 아, 루트 별이 자연수이다라는 말은 근호 안에 있는 수 이 별이 바로 제곱수야 라는 것을 우리한테 간접적으로 말해주는 거죠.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그렇다면 오케이. 이 근호 안에 있는 수 네가 제곱수구나 라고 딱 눈치를 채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거죠. 즉 근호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나타낼 수 있는 수가 무엇이다? 그렇죠. 제곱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루트 제곱수라고 했을 때 자연수의 제곱으로 제곱수가 나타내어진다면 근호와 제곱은 만나면 뿅 사라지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자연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루트 사는 이, 루트 구는 삼, 루트 십육은 사, 루트 이십오는 오. 우리가 이렇게 근호 없이 이 수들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외워두면 편한 제곱수는 당연히 있겠죠. 뭐가 있냐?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 백육십구는 십삼의 제곱, 백구십육은 십사의 제곱, 이백이십오는 바로 십오의 제곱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이 내용, 어, 용어 확인 문제로 내가 문제에 적용을 시켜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이십팔 엑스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는 하고 물었어요. 응? 지금 분명히 루트가 있는데 자연수가 된대요, 얘가. 그럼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다라는 뜻이죠. 그 말은 아, 알겠다. 이십팔 엑스가 무엇이다? 제곱수구나 라는 거죠. 얘가 제곱수야. 오키도키. 그러면 먼저 요 이십팔을 소인수분해를 한다라고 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십팔 엑스라고 했을 때는 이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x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x가 어떠한 능력을 발휘해 주어야 합니다. 근호 없이 얘네가 슝 하고 나타내어질 수 있도록 x는 어, 바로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이렇게 지수가 홀수인 칠을 한 번 더 어, 제곱인수로 나타낼 수 있는 능력을 이 x가 발휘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 x는 무조건 칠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꼴로 나타내어져야 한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작은, 가장 작은이라고 했으니 이 자리에 일의 제곱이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x는요, 바로 칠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정답 나왔어요. 정답은 사 번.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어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용어를 가지고 문제를 퍼펙트하게 풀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용어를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어떤 자연수를 제곱하여 얻은 자연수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바로 이렇게 제곱수라고 한다라는 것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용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